1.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내가 경험한 사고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시오. 언제, 어디에서, 어떤 사고를 겪었습니까? 사고가 일어난 후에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나는 지난달 공장에서 일하다가 발을 헛디뎌 넘어졌다. 크게 다치지 않았지만 발목이 아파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다. 그 후 일주일 동안 쉬면서 회복했다. 2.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생활비 절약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시오. 매달 생활비를 어디에 많이 씁니까? 생활비를 절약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나는 매달 식비에 생활비를 많이 쓴다. 회사 근처에서 점심을 자주 사 먹기 때문이다. 생활비를 절약하기 위해 집에서 도시락을 만들어 가지고 다니며 외식 횟수를 줄이고 있다. 3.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건강한 생활습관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시오. 건강을 위해서 어떤 생활습관을 기르고 싶습니까? 그런 습관이 있으면 어떤 점이 좋습니까? 나는 건강을 위해 매일 가볍게 걷는 습관을 기르고 싶다. 걷기를 꾸준히 하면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고 체력도 좋아진다. 또한 감기나 피로가 줄어들어 일할 때 도움이 된다. 4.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기억에 남는 공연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시오. 1. 지금까지 본 공연 중 기억에 남는 공연은 무엇입니까? 2. 왜 그 공연이 기억에 남습니까? 나는 작년에 회사 동료들과 사물놀이를 보았다. 처음 보는 한국 공연이었지만 소리가 아주 즐거워서 기억에 남았다. 특히 마지막에 여러 악기가 함께 연주되는 장면이 인상적이었다. 5번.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내 고향의 명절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시오. 여러분의 고향에는 어떤 명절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고향에서는 명절에 무엇을 합니까? 고향의 중요한 명절은 추석이다. 가족들이 함께 전통 음식을 만들어 식사를 한다. 이웃과 인사를 나누고 아이들에게 작은 선물을 준다. 추석은 가족과 이웃사랑을 느낄 수 있는 날이다.
6번. 다음 내용을 포함하여 10년 후에 이루고 싶은 꿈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쓰시오. 여러분의 10년 후에 이루고 싶은 꿈은 무엇입니까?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10년 후에 이루고 싶은 꿈은 한국에서 내 가게를 가지는 것이다. 그 꿈을 위해 한국어를 공부하고 저축을 하고 있다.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믿는다.